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시행 육모평가원 수학 이십 번인데요. 앞서서 강의를 하나를 더 찍었지만 다른 풀이가 있어서 이번엔 그 다른 풀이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문제는 앞선 강의랑 똑같은 문제고요. 이거를 미적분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 지엑스란 함수가 x는 일과 x는 사에서 극소이기 때문에 지프라임 x는 x는 일과 x는 사에서 영이 나와야 합니다. 그러면 이 지프라임 x를 계산을 해보면 이때 정적분의 구간이 x에 대해서 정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함수는 현재 변수가 t죠. 그래서 이 지프라임 x는 절대값 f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절대값 에프엑스로 이렇게 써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 지엑스가 x는 일과 x는 사에서 극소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얘네를 넣어주면 영이 나와야겠죠? 그러면 한번 대입을 해줄게요. 그럼 지프라임 일은 절대값 에프이 마이너스 절대값 에프일이 영이 나오고요. 그리고 지프라임 사는 절대값 에프오 마이너스 절대값 에프사는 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저희는 절대값 에프일은 절대값 에프이와 같다. 그리고 여기서도 절대값 에프사는 절대값 에프오와 같다. 근데 지금 저희가 당장 에프십이랑 에프사십오의 부호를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더 풀어보는 건 멈추도록 하고, 일단 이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이기 때문에 앞선 풀이랑 똑같이 세 가지 개형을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건을 만족을 하려면 절대값을 적용을 시켜서 이렇게 함수를 그렸을 때, 다시 그릴게요. 이렇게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졌을 때 이 조, 이 위에 있는 이렇게 저희가 발견한 조건을 만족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 마지막 개형밖에는 이 조건이 충족이 안 됩니다. 그럼 이 마지막 개형에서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에프일 절대값 에프일과 절대값 에프이가 같고 절대값 에프사랑 절대값 에프오가 이렇게 같겠죠. 그러면 이 함수의 대칭성에 의해서 이때부터는 앞전 풀이랑 똑같습니다. 그럼 x는 삼에서 대칭일 테니까 그러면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이므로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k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함수를 원래대로 그렸을 때 이 길이랑 여기서 이 길이가 서로 같기 때문에 에프일은 마이너스 에프이랑 같다. 그래서 에프일은 대입을 해주면 팔 플러스 k, 에프이는 대입을 해주면 이 플러스 k. 그래서 여기서 팔 플러스 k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그래서 이걸 이항을 해주면 이케이는 마이너스 십이니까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오가 나오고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오니까 에프영은 문제에서 물어본 에프영은 십삼이 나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겠죠. 이상으로 다른 풀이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